안녕하세요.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이곳은 강원도 원주시 부론면에 있는 노림수로입니다. 작은 수로인데요. 길게 영동고속도로변으로 이어지는 수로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이 섬강하고 남한강 본류가 합쳐지는 곳에 끝보기 낚시 하러 갔다가 끝보기 낚시를 하고 나서 지금 이쪽으로 이동해서 낚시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이제 4시를 지나고 있는데요. 저녁 식사하고 그리고 나서 낚시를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오늘 낚싯대는 2.0칸을 지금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미끼는 글루텐하고 지렁이 준비를 했습니다. 상황을 봐서 다른 미끼들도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해 보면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20분입니다. 이제 저녁 식사도 하고 낚시 준비를 지금 다 했습니다. 이제 좀 본격적으로 낚시를 진행을 할 텐데요. 제가 밥 먹고 와서 조금 전에 아주 멋진 찌올림과 함께 한 5치 정도 되는 붕어를 한 수 낚았습니다. 사실 지금 이곳 바닥이 제가 줄풀들을 제거를 좀 해서 앞이 뚫려서 보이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바닥이 좀 지저분한 편입니다. 그래서 찌올림 보기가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행히 <laughs> 조금 전에 나온 붕어는 아주 찌를 멋지게 올려줬습니다. 지금부터는 좀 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 집어제를 만들어서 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들어가자마자 잡어들이든지 이런 갈견이 또 붕어일 수도 있고요. 계속 건드립니다. 그러다가 <laughs> 제가 미끼로 지렁이를 넣기 때문에 이제 지렁이를 먹으면서 찌가 올라오든지 아니면 가져가는 그런 전략으로 지금 낚시를 합니다. 천천히 올라오네요. 예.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눔 봉돌 채비이고요. 지금 아래 봉돌에다가 집어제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슬로프를 준 바늘에 지렁이를 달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 바닥이 안에 잠겨 있는 삭은 수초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만약에 밑에 봉돌에다가 목줄을 그것도 이제 짧게 해서 달게 되면 그 수초들 안에 봉돌과 함께 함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로프를 주면 봉돌이 먼저 가라앉고 뒤에 바늘이 천천히 가라앉으면서 장애물 위에 놓여져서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미끼가 함몰되지 않고 노출될 확률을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네, 천천히 올라오네요. 그래서 <laughs> 이처럼 붕어를 낚아내게 됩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제가 보여드렸던 채비 그대로 슬로프로 쓴다고 해서 끌고 들어가는 입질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5치 정도 되는 붕어. 제가 금방 채비를 보여드리고 입질하는 모습을 같이 봤는데요. 조금 의문을 제기하실 만한 분들이 아마 옥내림을 하셨던 분들일 수 있습니다. 옥내림 낚시를 하는 게 지금 제가 사용하는 그 슬로프가 되어 있는 바늘과 같은 형태로 목줄이 놓이게 되는데, 대체로 옥내림 낚시의 입질은 찌를 가져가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찌도 많이 물 위로 내놓고 이렇게 낚시를 하게 되는데, 금방 보셨다시피 저도 슬로프를 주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제 찌는 금방 올라와서 붕어를 낚았습니다. 물론 안으로 가져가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어디서 오는 차이냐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최종 봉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나눔 봉돌이라고 부르는데요. 분할 봉돌 중에 아래에 있는 작은 봉돌이죠. 작은 봉돌이 바닥에 다 있습니다. 근데 옥내림 낚시에서 봉돌은 수중에 떠 있죠. 봉돌 중에 어느 부분이라도 바닥에 다 있어야만 찌 올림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최종 봉돌이 바닥에 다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laughs> 찌 올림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채비를 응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쓰실 때 슬로프 낚시를 하면서 찌 올라오는 걸 보고 싶다 <laughs> 이렇게, 또 아니면 이물감을 줄이면서 찌는 올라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어떤 형태로든지 최종 봉돌은 바닥에 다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 크든 작든 아무튼 뭐 5개로 나누든 3개로 나누든 맨 마지막 봉돌은 바닥에 닿도록 운영을 해야만 찌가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걱정했던 것보다 찌를 그래도 잘 올려주네요. 지금 이곳이 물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릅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찌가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면서 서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입질을 하면서 봉돌이 살짝 들렸다가 놓여지면서 찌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꾸 오른쪽으로 가서 지금 찌가 붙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도 보니까 자꾸 수초 쪽으로 가게 되네요. 봉돌이 바닥에 다 있을 때는 괜찮은데 밑에서 붕어나 뭐 다른 물고기들이 미끼를 건드리면서 봉돌이 살짝 뜨면 그때 물살에 따라서 오른쪽으로 조금 이동하고 이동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상당히 평소 사용하던 채비에 비해서 좀 무겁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도 오른쪽으로 흘러갑니다. 뭐가 건드리지 않으면 흐르지 않는데 밑에서 미끼를 건드리면서 봉돌이 뜨면 오른쪽으로 흐르는 겁니다. 찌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조금씩 올라옵니다. <laughs> 네, 5치 정도 되는 붕어인데 크기가 다 똑같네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집어제는 이런 곳에는 동자개 같은 것들도 <laughs> 많고 그래서 뭐죠? 찜버거 2대, 그 다음 곰표떡밥 1, 그리고 물은 1.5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잡어가 없는 경우는 어분을 조금 넣어도 되는데 이런 곳은 지금 뭐 잡어도 많고 제가 예상하기에는 동자개 같은 것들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어분은 빼고 찜버거하고 곰표떡밥 이렇게 섞었습니다. <laughs> 지금도 자꾸 건드리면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게 붕어가 물고 움직이는 것이라고 생각하기는 어렵고요. 밑에서 뭔가가 계속 미끼든 집어제를 건드리면서 살짝 뜨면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입질은 확실히 구분이 되기 때문에 저런 움직임에 일희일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올라왔습니다. 밑에 <laughs> 걸렸네. 좀 놔줬다가 어우, 씨알이 좀 됩니다. <laughs> 한 7치 정도 되겠습니다. 조금 크다고 <laughs> 자칫 방심했더니 수초를 감았습니다. 네, 조금씩 올라옵니다. 씨알만 좀 이제 <laughs> 컸으면 좋겠는데. 5치 붕어. 작은 붕어들이 나오지만 지금 재밌습니다. 제가 생각한 대로 이게 채비도 운영이 돼 주고요. 그리고 미끼도 집어제 놓고, 그리고 지렁이 미끼에 아주 부드럽고 점잖은 찌올림도 나타나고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분위기도 좋고요. 이게 한 가지 흠이라면 지금 바로 옆에 영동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그래서 차 소리가 좀 들리는데 그거 빼고는 다 좋습니다. <laughs> 지금 보면 찌가 깜빡깜빡 움직이는 게 이제 신경 쓰일 수 있습니다. 저게 봉돌에다 집어제를 달아놨기 때문에 그거를 붕어나 아니면 다른 잡어들이 쪼면서 나타나는 지금 모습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집어제를 넣지 않으면 붕어들이 이제 빠져서 입질이 끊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집어제는 같이 넣어주면서 낚시를 진행을 해야 붕어 이 집어군이 흩어지지 않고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왜 굳이 한 바늘 쓰고 봉돌에다가 미끼를 달아, 떡밥을 달아서 집어제를 넣느냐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두 바늘 가지고 하나는 집어제 달고 하나는 미끼 달고 하면 짝밥이죠. 될 텐데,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런 포인트는 붕어를 걸었더라도 다른 한 바늘이 노출되면 올라옵니다. 밖에 걸려서 나올 때 수초에 걸려서 붕어를 랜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 바늘로 지금 쓰면서 봉돌에 집어제를 달고 있습니다. 바람에 줄풀들이 이렇게 눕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마치 바람이 이 풀들을 밟고 지나가는 것 같은 상상이 되네요. 올라옵니다. 어우, 아주 점잖게.
두 바늘을 쓰면 이런 수초들에 걸려서 쓸 수가 없습니다. 보시면 몸통에 상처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른 문제가 아니고 산란을 하고 나서 이제 이런 상처들이 아직 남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금방 다 이제 아물어야 <laughs> 금방 아뭅니다. 저거. 지금 옆에 줄풀 사이에서 뭐가 뻑 쩝쩝거리는 <laughs> 소리가 들립니다. 줄풀 사이에서 쩝쩝거리는 놈은 빤합니다. 이거 <laughs> 뭐겠습니까? <laughs> 가물치입니다. 가물치. 근데 이 쩝쩝거리는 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봐서는 그렇게 크지 않은 가물치인데, 가물치 또 한번 물면 <laughs> 후다닥닥 또 재밌죠. 찌가 들어가면 계속 움직이는데 한동안 저렇게 조용히 가만히 있을 때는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은 미끼가 밑에 함몰되어 있다거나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자연지, 그러니까 노지 낚시를 저처럼 한 대나 아니면 두 대 이렇게 낚시를 하실 때는 찌가 움직이다 갑자기 멈춘다거나 하면 미끼가 없거나 아니면 미끼가 어디 함몰돼 있거나 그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다대로 대물을 노리는 기다리는 낚시인 경우는 상황이 다르지만 한 대나 두 대 가지고 낚시를 할 때는 좀 부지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찌의 움직임이 끊어진다거나 했을 때는 미끼를 회수해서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집어제나 이런 것도 또 다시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흔히 템포 낚시라고 하는데 한 대 넣고 한 대 빼고 한 대 넣고 한 대 빼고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좀 부지런하게 낚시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올라옵니다. <laughs> 아이 참. 찌 한번 멋지게 올려준다. 지금 붕어들이 다 지금 산란 상처들이, 지금 이곳은 원주인데요. 내륙이죠. 서산이나 이런 데는 거의 3월 때, 3월 말 정도에 산란들을 했다면 이곳은 거의 5월 들어서 산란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산란하고 회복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6시 40분입니다. 이제 해도 곧 지게 생겼고요. 아주 들꽃들이 피고 멋집니다. 지금 분위기가. 먼 산에는 지금 멀어서 잘 보이지 않지만 지금 아카시아 꽃들 한창 필 때죠. 여기저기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7시 10분인데요. 찌불을 미리 달았습니다. 이제 곧 어두워질 텐데, 또 어두워지는데 이거저거 찾기 힘드니까 미리 달아놨습니다. 밤에 과연 찌불 올라오는 거 <laughs> 볼 수 있을지. 이런 수로들이 밤낚시가 그렇게 썩 잘 되는 게 아니어서. 아이고, 지금 밑에 줄풀 줄기들이 있어서 자칫 <laughs> 하면 감깁니다. <laughs> 어떻게 밤 되면서 더 작아지지, 씨알이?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세치로 줄었는데. <laughs> 네, 이제 8시입니다. 완전히 어두워졌고요. 한 3, 40분 정도 쉬었습니다. <laughs> 이 아래쪽에 작년 가을쯤에 이곳에 와서 몇 번 낚시를 하셨다는 조사님이 계셔서 또 이 수로에 대한 정보를 좀 수집을 했습니다. <laughs> 가을에는 밤 9시부터 입질이 좀 집중됐었는데 어떨지 모르겠다고 그러시네요. 근데 지금은 봄이고 그땐 가을이니까, 가을 같은 경우는 대체로 낮에 수온이 높기 때문에 이제 밤이 깊어지면서 수온이 떨어지면서 입질을 하죠. 근데 사실 봄은 아무래도 아침에 수온이 오를 때 입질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또 모르죠. 이 수로의 특성일 수 있으니까. 이제 밤낚시 지금부터 한 2시간 정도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미끼를 글루텐을 넣는데요. 아까 낮에는 글루텐이 들어가면 계속 뭔가가 글루텐을 쪼아서 깜빡깜빡 계속 움직였었는데, 지금은 글루텐이 들어가도 찌에 이런 건드림이 많이 나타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밤에는 아마 글루텐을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말하기가 무섭게 <laughs> 잔입질이 나오네. 네, 올라옵니다. 오랜만에. 아우, 참, 이런 일이.
오랜만에 <laughs> 붕어. 네, 찌 멋지게 올려주면서 5치 <laughs> 붕어 올라옵니다. 아, 수초로 감았네요. <laughs> 안타깝게. 붕어 빠진 것 같습니다. 멋지게 찌 올라왔는데 아까워라. 올라옵니다. 아우, 점잖게. 아, 좋습니다. 아주. 드디어. <laughs> 붕어다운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네, 지금 밤 11시입니다. <laughs> 제가 10시 정도까지 낚시를 하려고 그랬는데 한 1시간 정도 더 초과가 됐습니다. 지금 글루텐 미끼 사용하는데 계속 지속적으로 입질이 들어와서 재밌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1시간을 더 낚시를 했는데, 이곳은 제가 남한강 낚시 갔다가 들른 원주에 있는 노림수로입니다. 줄풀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는 사이에 생자리에 제가 찌 하나 정도 세울 수 있는 부분 수초를 제거를 하고 낚시를 했는데, 바닥이 지금 안에 줄풀 잘라내고 나도 사이사이 옛날 줄풀 잠겨 있는 것들 이런 게 굉장히 많아서 낚시가 이렇게 수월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가장 큰 붕어는 아까 밤에 나온 8치였고요. 주종은 5치입니다. 좀 씨알이 작은 게 아쉽긴 하지만 생각보다 지금 바닥 상황이 좋지 않은데도 찌는 굉장히 잘 올려줍니다. 그래서 찌맛 보는 데는 충분했고요. 그리고 또 워낙 마리수 <laughs> 많이 나오니까 지루한 줄 모르고 낚시했습니다. 오늘 낚시 여기서 이제 그만 끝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